요한일서는 사도 요한이 소아시아 교회에 편지를 보낸 편지 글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회를 대상으로 편지를 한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이 편지를 읽는 것이 아니라 편지를 읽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성도들을 향하여 편지를 썼다는 거지요. 이 사도 요한은 이 서신을 통해서 성도들의 신앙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바른 신앙을 가지고 바른 생활을 하도록 하기 위해 이 서신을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후에 교회에 많은 박해들이 있었고요. 복음이 확장되어졌지만 계속해서 교회에 어려움들이 있고 교회 안에 이단들이 계속 들어왔어요. 그로 인해서 성도들의 신앙이 조금은 흐트러지기도 했고 정말 우리가 믿는 게 맞는 것인가에 관한 의문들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수님의 재림이 늦어지면서 이들의 마음도 흐트러지게 되었다는 거지요. 이들을 향해 오늘 요한은 편지를 통해서 그들의 신앙이 굳건하게 설 수 있도록 독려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특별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나의 자녀들아 이렇게 말하면서 성도들을 향해서 부모가 마치 자녀에게 권면하듯이 부모가 자녀에게 조언해 주듯이 그렇게 아주 마음을 다해서 이 편지를 써내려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일서 이 장에 보게 되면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이것을 너희에게 쓰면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편지를 여러분들에게 쓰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여러분들이 죄를 범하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어떠한 부모라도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지 잘못되기를 바라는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이게 사람의 마음이지요. 오늘 사도 요한은 성도들을 향해서 나의 자녀들아 말하면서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권면을 하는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잘 되기 위해서는 죄를 지으면 안 됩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어, 세상 어떤 사람도 죄 짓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 없지요. 죄가 없는 사람 있습니까? 뭐 어린아이도 죄를 지어요. 어른들도 죄를 짓습니다. 어린아이와 어른 누가 더 죄를 많이 지을까? 아, 제가 이런 생각을 어느 날 해봤어요. 누가 더 죄를 많이 지을 것 같습니까? 예, 어른들이 더 많이 지을 것 같다 이렇게 저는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겠지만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도리어 좀 착한 어른들에 비해서 나쁜 아이들이 요즘 더 많은 것 같아요. 어, 촉법소년 들어보셨습니까? 어, 요즘 뉴스에 많이 나오는데 아이들이 막 죄질러 놓고 어, 저 촉법소년이에요? 저 감옥 안 가요? 이러면서 어, 도리어 더 떳떳하게 이야기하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그런, 그런 아이들이 많지는 않겠지만 뉴스에 나올 정도로 그런 아이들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라고 해서 죄를 조금 짓고 어른이라고 죄를 많이 짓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 남자가 죄를 많이 짓고 여자가 죄를 조금 짓느냐, 그것도 아닙니다. 그렇죠? 여자도 남자도 다 흉악범들이 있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어, 공부 많이 하고 학식이 높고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이룬 게 많으니까 범죄를 좀 안 하고, 어, 좀 어렵고 힘든 뭐 못 살고 돈 없고 그래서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은 도둑질하고 그런가요? 먹을 거 없는 사람은 그냥 먹을 거 도둑질하지만 큰 자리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도둑질하는 것을 우리가 종종 보지 않습니까? 오늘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들, 또 제가 설교를 하고 있지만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 안 짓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하기는, 말하기를 뭐라고 하느냐? 죄의 삯은 뭐예요? 사망이라. 죄 지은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요? 죽는다는 거예요. 그럼 오늘 모든 사람들 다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죄로 인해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아, 나 이렇게 해서 천국도 못 가고 이제 죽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되겠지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 우리가 나아갈 때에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함 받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갈 때 죄 문제 해결함 받을까요? 오늘 일 절에 뒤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어떤 분이 계시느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대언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대언자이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죄를 지었지만 죽음에 이르지 아니하고 생명으로 갈 길이 열려졌다는 거예요. 대언자가 뭡니까? 대언자? 원래 대언자 이것은 돕는 사람, 중재자, 변호자, 뭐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한글 성경에는 뭐라고 기록이 되었냐 하면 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대언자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 보혜사 이렇게 번역하기도 했어요. 보혜사. 성령님을 보혜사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보혜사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대언자라는 뜻이 무엇일까? 쉽게 이야기하면 변호사와 같은 역할을 감당한다 이렇게 어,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변호사가 어, 이 소송이 걸린 사람을 대신해서 이 사람은 죄가 없습니다라고 변호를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처벌을 받지 않도록 하는 게 변호사가 하는 일입니다. 재판장에 가보면 저는 뭐 직접 재판에 방청을 한 경험은 없습니다만은 티비나 이런 영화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게 되면 재판 법원에서 맨 앞에 재판석에 앉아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판사가 재판장으로 탁 앉아 있습니다. 그렇죠? 판사가 있어요. 그리고 판사를 기준으로 오른쪽에 누가 있을까요? 검사가 있습니다. 검사. 검사가 뭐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요, 이러 이러 이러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러이러한 형벌을 받아야 합니다 라고 이렇게 고소하는, 그러니까 기소하는 역할을 감당을 하지요. 그런데 또 반대편에 판사 왼쪽에는 죄, 죄인이라고 말하면 안 되죠. 피고가 있습니다. 피고. 아직까지 죄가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피고예요. 이 피고석에 보게 되면 사람이 혼자 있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누가 같이 해요? 변호사가 같이 있습니다. 돈이 없는 사람은 우리나라에서는 국선 변호사가 파송이 되기도 하지요. 그래서 변호를 해주는데 변호사가 하는 게 뭐예요? 이 사람은 이러이러한 죄를 지은 게 아닙니다. 비록 이런 일은 있었지만 이것은 죄가 안 됩니다라고 변호해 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갈 때에 마지막에 성경에 보면 마지막 날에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갑니다. 심판대 앞에 나아간다. 요한계시록은 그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재판장이 되시는 거예요. 판사처럼 재판장으로 탁 계시는데 우리를 고소하는 자가 있다 그래요.
하나님 이쪽에, 예, 앞쪽에 앉아가지고 고소를 합니다. 하나님, 저 김기덕 목사는 세상에 있을 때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지옥 가야 합니다. 이렇게 고소하는 존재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마귀 또는 사탄, 이렇게 불리우는 자가 우리를 고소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저 인간은요 죄를 지었으니까 지옥 가야 합니다. 이렇게 사탄이 그 일을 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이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야 되잖아요. 우리가 죄를 지었으니까. 죄를 지은 게 맞잖아요. 그죠? 죄 지었고 지옥 가야 돼요. 그런데 우리에게 누가 있다고요? 변호사가 있습니다. 변호사. 보혜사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의 변호사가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변호해 주시기 시작을 합니다. 저는 할 말이 없죠. 가만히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으면 예수님이 변호를 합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이 김기덕 목사가 죄를 지은 건 맞습니다. 그런데 이미 그 죄값을 지불했으니까 죄가 사해졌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죄 지은 사람이 그 죄로 인해서 감옥에 갔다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이제 동일한 그 죄 때문에 다시 처벌받지 않아요. 이러한 법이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죄 한 번 지은 것에 대해서 처벌을 받았는데 똑같은 죄 가지고 맨날 똑같이 또 처벌한다면 어떻게 살겠어요? 사람이 살 수가 없잖아요. 오늘 우리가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주로 가정에서 싸움하고 뭐 부모와 자녀 간의 싸움이라든지 부부 간의 싸움이라든지 이런 싸움이 있을 때에 제일 나쁜 게 뭐예요? 옛날에 한번 일이 터진 것을 가지고 한번 싸웠어. 그러면 그 일을 이제 잊어버려야 되는데 그 일을 또 꺼내가지고 또 싸우는 거예요. 그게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법은 그렇지 않습니다. 옛날에 지은 죄가 있어서 그 죄를 가지고 처벌을 받았으면 다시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 얘기 하시는 거예요. 이 김기덕 목사가 죄를 지어서 지옥 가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그 지옥 가야 되는 형벌, 피를 흘려야 되는 형벌을 받아야 되는 게 맞는데 내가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지 않습니까? 그 공로를 이 김기덕이 믿으니까 이제 죄가 사함을 받았고요. 죄값을 피를 지불했습니다. 제가 대신 지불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옥 가지 않고 천국 갈 자격이 생겼습니다. 라고 누가 변호해 준다고요? 예수님이 우리를 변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변호사 되시는 예수님이 계시는 줄로 믿고 그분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왜 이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절에 이런 얘기예요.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우리를 위한 뭐라고요? 화목제물이 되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화목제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가리켜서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한 화목제물이 되셨다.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죄를 지은 사람이 죽어야 되는데 구약에 하나님께서 죽지 않고 살 수 있는 방법을 말씀해 주셨죠. 그게 뭐예요? 나의 죄를 대신해서 짐승을 잡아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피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 보세요. 저의 죄를 대신해서 이 짐승에 죽었습니다. 그 증거가 이 피입니다. 보시고 죄를 사해 주세요. 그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신약에 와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단번에 화목 제물이 되어 주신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한 존재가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화목제물의 의미예요. 그러므로 오늘 말씀과 같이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정죄를 받지 않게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구원 백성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대적 사탄 마귀는 날마다 우리에게 죄책감을 가져다 줍니다. 마지막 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갔을 때 우리를 고소할 뿐만 아니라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이 시간에도 우리 마음속에 자꾸 죄책감을 넣어주는 거예요. 야, 너는 죄를 하도 많이 지었으니까 천국에 못 가. 아무리 예수님이 죽었어도 천국에 못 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오늘은 아, 아니야, 내가 예수님 믿으니까 천국 갈 수 있어 그랬는데 조금 있다가 또 나쁜 짓을 하고 죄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나면 마음속에 우리 죄책감이 생기지요. 그럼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유, 난 이렇게 맨날 죄 짓고 살아가는데 천국 가긴 글렀어. 어? 예수님도 안 되셔. 이렇게 포기해야 돼? 이런 생각을 누가 넣어주나요? 마귀가 넣어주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반드시 구원받는다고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데, 예수님이 우리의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원 백성이 되게 하셨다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는데 대적 마귀는 그것을 자꾸 흔들어 놓는다는 거예요. 야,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예수님도 할 수 없어. 네가 자꾸 죄를 지으니까 너는 지옥 갈 수밖에 없어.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갑니다. 그리고 죽음을 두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줄로 믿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없기 때문에 자꾸 흔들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과거의 죄와 우리의 현재의 죄와 우리의 미래의 죄까지 모두 다 담당하셨다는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없기 때문에 자꾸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지으면 나 이러다가 천국 못 가면 어떡하지? 아, 나 이래서 지옥에 갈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가끔씩 말씀드리는데 우리 교회 앞에 여기 이제 길이 넓어져서 편도 이 차로 왕복 사 차로 도로가 있습니다. 그쪽에는 가면은 편도 일 차로 왕복 이 차로예요. 도로가 폭이 두 배가 차이가 나요. 저쪽에서 무단횡단하는 거하고 여기 넓은 데서 무단횡단하는 거하고 어떤 게 죄가 될까요? 예? 둘 다 똑같이 경찰이 보면 불러요. 예, 여기도 무단횡단하면 이리 오세요. 무단횡단했습니다. 그리고 범칙금 발부하고요. 여기 넓은 도로 무단횡단했다고 해서 더 비싸게 받는 게 아니라 똑같이 받아서 범칙금 발부합니다. 벌금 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무단횡단을 여기서 했든지 저기서 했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둘 다 죄예요. 오늘 우리가 생각할 때는 내가 평소에 조그맣게 이렇게 알게 모르게 조금씩 짓는 죄들은 죄라고 생각 안 해요. 근데 조금 큰 죄를 지으면 아, 나 이렇게 해갖고 하나님께 용서받지 못할 것 같아. 하나님 요거는 용서 못하실 것 같아. 아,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조그마한 죄는 용서하시고 큰 죄는 용서 못하시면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야, 너희들 요만큼 죄 지은 것만 내가 용서한다. 나머지는 용서 못해. 그리고 죽으셨을까요? 그러면 예수님이 죽으신 의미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걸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정죄하는 거예요. 너는 죄인이라서 천국 가지 못해. 너는 지금도 죄 지으니까 지옥 갈 수밖에 없어. 너는 하나님께 사랑받지 못해. 그렇게 말한다는 겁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변호사가 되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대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었잖아요. 이 사람의 모든 죄를 다 감당하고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죄값을 이미 지불했으니까 더 이상 죄가 없습니다. 그래서 천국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우리 안에 성령이 함께 하셔서 보혜사 성령이 계셔서 우리 안에서 우리의 믿음을 자꾸 도와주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대언자 보혜사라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오늘 죄로 인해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마귀는 자꾸 정죄하지만 화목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변호하심으로 말미암아 마귀가 우리를 하나님께 참소할 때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기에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변호사가 될 수 없습니다. 왜요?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기 때문에 자기 죄도 해결 못하는데 누구의 죄를 이야기하겠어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조금 죄를 조금밖에 안 지은 아주 거룩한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갔어요. 마귀가 참소를 합니다. 하나님, 요 인간 저 세상에서 죄 많이 지어서 지옥 가야 됩니다. 그러는데 그 옆에서 죄 조금밖에 안 지은 거룩한 사람이 변호사로 딱 나왔어요. 아니요, 하나님, 이 사람 죄를 짓긴 지었지만 그래도 죄 많이 안 지었으니까 좀 도와주세요. 막 이렇게 변호를 합니다. 그러는데 마귀가 듣고 있다가, 아이고 하나님, 저 변호하는 저 인간도 지옥 갈 인간이네요. 같이 보내주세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죄를 지은 사람이 죄를 지은 사람을 변호한다는 게 어려운 거예요. 저 사람도 공범입니다. 같이 지옥 가야 됩니다. 그러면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변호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변호사가 될 수 있는 자격은 죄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분이시잖아요. 그리고 그 죄 없으신 분이 우리를 대신해서 피 흘려 죽으셔서 죄값을 지불하셨잖아요. 그러기에 예수님만이 우리의 변호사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 전서 이 장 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예수님을 하나님이요 또 사람이라 이렇게 표현해요. 왜요? 사람의 몸으로 오셔서 죄 없이 오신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는 이미 천국의 티켓이 예비되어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천국 티켓이 예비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천국 티켓을 가지고 있어서 천국행 열차를 탑니다. 타면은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기차는 가다가 중간에 서서 내리기도, 내리기도 하지요. 그러나 천국행 열차는요, 한번 타면 천국까지 갈 때까지 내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끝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비록 천국행 열차를 타고 그 안에서 좀 나쁜 짓을 해도 천국까지 데리고 가는 거예요. 왜요? 누가 함께 하시니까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 같으면 중간에 내리기도 하고 하다가 포기하기도 하고, 아이고 이번 열차 여행은 너무 힘드니까 포기해야지 그러겠지요. 그런데 내릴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그런 겁니다. 어? 천국행 비행기를 우리가 타면 천국 갈 때까지 내릴 수가 없습니다. 그 안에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간에 틀림없이 우리를 어디로 인도해요? 천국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때로는 마귀가 우리를 괴롭힙니다. 막 배도 아프게 하고 머리도 아프게 하고 막 비행기에서 뛰어내리고 싶게도 만들고. 그런데 비행기 문이 열리나요? 안 열려요. 열리면 큰일 나는데요. 막 열어달라고 해도 안 열어줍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은 이미 천국행 비행기를 탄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비행기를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내리고 싶어도 내릴 수가 없어요. 비록 그 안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가 천국에 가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오늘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는 화목제물이 되셨다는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화목제물이 되셨, 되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삼 절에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렇게 말합니다. 천국 백성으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그의 계명을 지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 한 율법사가 찾아와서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질문을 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계명이 참 많이 있는데 계명 가운데 어떤 계명이 가장 큰 계명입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하셔요? 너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어, 뜻을 다하고 어, 목숨을 다하여 누구를 사랑하라고요? 하나님을 사랑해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또 두 번째 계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옆으로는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이 두 계명, 이것이 가장 큰 계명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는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삼 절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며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예수님을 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텐데, 그때 마귀 사탄은 우리를 참소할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가 있어서 지옥 가야 된다고 분명히 이야기할 거예요. 그때 우리에게는 누가 있어요? 대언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의 변호사가 되셔서 우리가 죄가 있지만 예수님이 죄값을 이미 십자가의 피로 지불하셨다고 이야기하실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됨을 선포하실 거예요. 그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우리가 그날을 바라보면서 이 땅의 삶을 살아갑니다. 이 땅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라고요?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옆으로는 이웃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